나는 얼마 전 도시전설을 좋아하는 친구에게서 소원을 이루어주는 등가교환 강령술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. 그 강령술은 몇 가지 사항만 잘 지키면서 실행하면 어떤 소원도 들어준다고 했다. 사실 강령술이라는 걸 믿지는 않지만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기 때문에 보름달이 뜨는 오늘 밤 의식을 실행해보기로 했다. 그렇게 나는 지금 공터에 나와 있다. 소원을 위한 마법진을 그린 뒤 홀수로 촛불을 켜야 한다. 소원을 쓴 종이를 근처에 놓고 태워준다. 이때 갑자기 한기가 느껴지면 여자 귀신이 나타난다. 여자 귀신은 절대로 눈을 마주쳐서는 안 된다. 보름달을 보며 소원할 귀신에게 오셨나요? 라고 말해준다. 귀신이 좋아할 만한 것을 바친다. 주의사항. 의식 중 위를 보면 안 된다. 의식에 실패하면 무서운 일이 일어난다. 어? 잠깐, 머리 위에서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. 고개 올렸네. <laughs> 쥬씨와 함께하는 피셔 영상툰의 등가교환 강령술은 이처럼 당신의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쥬씨 앱에서 플레이해보시면 직접 말을 하거나 고개를 돌리는 등의 새롭고 실감나는 풀버전 체험이 가능하답니다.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쥬씨 앱을 다운받으신 후 풀버전을 확인해주세요.